에서 비싼 거 갖다 주면 네가 뭘 할 수 있느냐고. 아, 감사합니다.
들을래?
아, 왜 이렇게 싸늘하지? 노래 좋다.
근데 이거 누구 노래야?
매일딸치기. <laughs> 매일? 아니, 이걸 몰라? <laughs> 아니.
노래 좋지.
어.
빌려줄까?
그럴래?
너 하는 거 봐서.
나오는 거 봐서. 아니. 아니, 난 이거 진짜 다 아는 줄 알았어. 님들도 저희 같이 음지 막 이런 거 막 하면서 놀았잖아요. 정말 님들 당연히 이거 다 아시는 줄 알았어. 약간 배신감 느꼈어. 모른다고 했을 때. 응. 그니까. 아니, 웃기잖아. 안 웃겨요? 아니, 웃긴데 웃음 참는 것도, 웃음 참는 게 더 이상해. <laughs> 아니, 웃긴데 웃어야지.